자, 여러분 엔에이치엔케이씨피입니다. 제가요 만 삼천오백 원, 만 삼천오백 원 노래를 불렀죠. 예, 지금 보고 계시는 월봉상에서 이 가격을 지켜줘야 된다고 굉장히, 예, 힘주어서 얘기했는데, 어, 결국은 구월 캔들에서 여기 보시면 이제 아랫꼬리가 이렇게 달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달리면서 제가 일봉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최근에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 원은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데 구월 달 들어서 이렇게 내려온 구간이 있습니다. 이 여기는요, 제가 볼 때는요, 속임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속임수. 월봉에서 보시면, 월봉에서 보시면 바로 여기 아랫꼬리가 된 거죠. 월봉상에서는 얼마든지 이렇게 속임수가 나올 수는 있는데 월말로 갈수록 아, 구월의 캔들이 결국은 만 삼천오백 원에서 끝날 것이다. 그러니까 만 삼천오백 원은 직전에 속임수가 나와서 혹여 속임수에 당하긴 했습니다만, 아, 사실은 속임수에 당하더라도 지금은요, 다시 만 삼천오백 원에 진입을 해야 되는 그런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아, 오늘도 만 삼천오백 원 근처에서 여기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고, 공교롭게도 여기는요, 이렇게 이십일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 이렇게 큰 수익, 아, 축하드리고요. 고점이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랐다가 살짝 지금은, 예, 오늘 장이 좋지 않죠. 그래서 살짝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도요, 여러분들 NHNKCP 저랑 같이 차트의 모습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종목 투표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하단에요, 지금 댓글 한번 열어보세요. 댓글 열어보시면요, 이렇게 아, 제 댓글 안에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요 두 번째 링크 주소 꼭 누르시면요, 어, 입력할 수 있는 폼이 나오거든요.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종목 혹은 다른 종목, 물려 계시는 종목, 뭐 이런 종목들을 적어주시면요, 제가 그 종목 많은 순서대, 순서를 뽑아서 영상을 그 종목 위주로 계속 남겨드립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많이 남겨드릴 수가 없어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어, 영상 개수는 한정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보고 싶어하는 종목이 무엇인지 궁금하니까요. 여러분들 꼭 남겨주시면 제가 그 종목 영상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신 분들 오늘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이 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특강 자료는요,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이 특강 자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납니다. 만약에 이 특강 자료가 앞으로 없으신 분들은요, 앞으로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부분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그 정도로 제 영상의 핵심적인 부분을 특강 자료에 다 담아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미리 읽어보신 후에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제가 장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실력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NHNKCP 하면요, 제가 여기서도 영상을 한번 남겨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만 삼천오백 원이 중요한지 설명을 그때 드렸었는데요. 이때는 시장 상황이 어땠는지 저랑 딱 오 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NHNKCP 구월 달에요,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어, 왜 조정을 받았습니까? 이거 뭐예요? 칠월 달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어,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여러분들 요렇게 돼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거 길게 보면은 뭡니까? 이거 여러분들 잘 아시는 head and shoulder예요. Head and shoulder. 그렇죠. 여기가 머리입니다. 머리. 그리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죠. 그런데 여러분들 head and shoulder는요, 추세 반전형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상승하다가 하락으로 되돌아가는 패턴입니다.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좋은 게 아니에요. 이 우측의 head and shoulder는 이렇게 하락으로 가는 패턴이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head and shoulder에서요, 제일 중요한 거는 왼쪽 어깨 거래량이 가장 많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 나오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소멸되는 거거든요. Head and shoulder 패턴이요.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NHNKCP는 반대죠. 오른쪽 어깨에서 오히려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얘기는 뭐예요? 여기서 head and shoulder가 아니라 예, 또다시 우상향하는 head and shoulder가 아니라 또, 다, 또 다른 head and shoulder로 연결되는 왼쪽 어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나 많이 찾아주실 줄 몰라 죄송합니다.
가시나요? 여기서 이렇게 head and shoulder를 완성을 했다면 이 head and shoulder가 오른쪽 어깨이자 왼쪽 어깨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 head and shoulder가 그 추세 반전형 패턴이라면 뭐가 더 좋은 패턴이냐면 원래는 어, 역 head and shoulder가 더 좋은 패턴이에요. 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어, 추세가 이, 이것도 하락을 반전시키는 역 head and shoulder가 원래는 더 좋은 겁니다. 그런데 NHNKCP 같은 경우는요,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엄청나게 여기 칠월 달에 큰 캔들로 상승을 이뤄냈고 조정을 받고 이 가격에 안착하는 작업을 한 거예요. 이 가격 얼마입니까? 만 삼천오백 원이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만 삼천오백 원, 만 삼천오백 원, 만 삼천오백 원 노래를 불렀었죠. 그런데요, 여기 가격이 왜 중요하냐면 이런 가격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반등을 했고, 예, 이렇게 반등했고, 여기서도 저항을 받았지만 여기 예, 저항을 받은 이 구간이 바로 만 삼천오백 원이라는 겁니다. 여기 구간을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깼어요. 이렇게 아랫꼬리로 깹니다. 이거 뭡니까 그러면? 음, 이게 뭡니까? 아, 맞아요. 이거를 속임수라고 그런 거. 속임수. 왜 속임수냐고요? 일봉 보실까요? 일봉에서요. 만 삼천오백 원은요. 여기 구간이에요. 여기서 어, 돌파가 나오고 여기죠. 여기를 지지해주다가 슬그머니 깹니다. 예, 이 스테이블코인 뉴스는 오래됐는데 아, 뭔가 되는 거는 없는 것 같고 기간은 오래됐는데 뭔가 새로 들어, 들려오는 그런 재료나 소식이 없어. 계속 지루해지네. 여기서 슬그머니 깨고 내려옵니다. 그러면 여기가 구월 일일부터라는 거예요. 구월 일일부터 여기까지가 그러면 예, 속임수가 되는 속임수. 예, 일로 잘 안 내려올 겁니다. 다시 만 삼천오백 원은 여러분들 진입해야 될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요렇게 말씀드렸죠. 예, 이때가요. 어, 구월 십일일 구월 십일일의 영상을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자, 영상에서 만 삼천오백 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달 이후에 다시 여기까지 눌렸죠. 그 다음에 만 삼천오백 원까지 다시 옵니다. 그래서 여기 진입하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서 어, 감사하다는 인사 아, 많이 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결론적으로는요, 엔에이치엔케이씨피는요, 이거 믿고 가는 거예요. 예, 이 거래량이, 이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전례가 없는 이런 엄청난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 칠월 그리고 팔월, 팔월에는 조정 캔들입니다. 어, 그러니까 칠월, 팔월, 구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칠월 캔들에서는요, 여기 박스권 상단까지 치는 게 목표였어요. 얘는 임무 완료, 임무 완료고, 그 다음에 팔월 캔들에서는 박스권 하단까지 아, 테스트하는 게 임무예요. 그럼 얘도 임무 완료예요. 그러면 구월 캔들은 뭐겠어요? 다시 여기서 지지하고 위로 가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있어요. 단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많이 지치게 하면서 어, 속임수도 주고 일부러 만 삼천오백 원을 깨기도 하고 어, 그러면서 기간 조정도 주고 많이 손절하고 이렇게 몸집을 조금 가볍게 만들고 물량 흡수를 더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겠죠. 다 탑승하면요, 안 갑니다. 버스에서 어느 정도 내리실 분은 내리셔야 얘네들이 움직인다는 거죠. 많이들 경험하셨죠, 여러분들? 내가 사면은 안 가고 내가 손절하면 가는 거. 예, 손절을 많이 나온다는 거는요, 그만큼 누군가는 많이 샀을 겁니다. 그런 차트에서의 위치가 굉장히 여러 종목에서 여러 종목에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절이 우르르르 쏟아져야 가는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어, 최근 보시면 어, 많이 그렇게 테마성으로 올랐다가 어, 주춤하고 굉장히 기간 조정을 주는 종목들이 항상 그래요. 그런 작업을 거치는 중입니다. 그런데 뭡니까? 속일 수가 없는 게 있어요. 바로 이 거래량입니다. 요거 믿고 가는 겁니다. 요거 믿고, 이 거래량을 믿고 이 거래량을 믿으면서 이 속임수가 발생한다? 그러면 무조건 매수. 그러면 만 삼천오백 원 지켜주는지 계속 매수. 그런데 여기서는 어디서 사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 만 삼천오백 원 여러분들 눈으로만 확인을 하셨으면 얘는 그냥 중기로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예, 그만큼 개인들이 털어냈으니까요. 예, 그래서요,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이 제가 드리는 강의 자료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저랑 같이 꾸준히 공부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유에스비 메모리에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예, 담아서 저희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가격 누가 지켜봅니까? 제가 지켜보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NHNKCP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저랑 소통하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NHNKCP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NHNKCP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